네, 보라 홀더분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보라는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보라는 이름 자체도 너무 좋고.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코인판 시장에서 보라를 어떻게 매매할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두 가지 왜냐 전략만 사용하시면요. 5년간 제가 한 백전백승 그 전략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캔들 자체를 1시간 캔들로 만들어주세요. 1시간, 여기 1시간 해놨죠. 그리고 나서 왼쪽 하단에 보면 RSI 지표가 있을 겁니다. 이 RSI 지표를 세팅하십시오. RSI 지표 세팅. 여기까지 끝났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다 끝난 겁니다. 자, 매매 전략 바로 말씀드리죠. 상단의 점선 보이실 겁니다. 이 점선 70이고요. 하단의 점선 30입니다. 이 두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돼요. 뭐? 30선 하단에서 뭐 하시라고요? 매수. 70선 상단에서 뭐 하시라고요? 매도. 이 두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됩니다. 자, 30선 하단에 그대로 올라가서 우리가 144원에 매수를 했고요. 70선 상단에 그대로 올라가서 171.5원에 매도 처리를 하면서 수익률 19.1%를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래, 이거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언제 다음을 또 준비하셔야 되죠. 다음은 어떻게? 마찬가지입니다. 70선 상단과 30선을 만들어 놓고 나서요. 지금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움직이고 오르락내리락 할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내려가서 30선 하단으로 내려왔다. 이러면 우리 뭐 하라고요? 바로 그 타이밍 잡으셔가지고요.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똑같이 오르락내리락 움직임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우리 뭐 하시라고요? 바로 매도, 즉 수익 실현. 저희는요, 외부적인 환경 보지 않고요. 요 두 가지만 딱 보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래서 제가 이 매매 타이밍 어디서 말씀을 드린다? 제 직접 운영하고 있는 개인방에서 바로 말씀드릴 거고요. 뭐 수익은 깔끔하게 계속 내고 있습니다. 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2429-5330 1번이라고 주시면 지금 이거 실시간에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대로 이 방에 뭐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 말이 아니에요. 자, 여러분 2023년도 암호화폐 시장의 키워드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안정성과 확실성입니다. 이게 1번이고요. 이게 2번이고요. 이게 3번입니다. 왜? 너무나 많이 당했다는 거죠. 너무나 많이 당했어요. FTX 사태, 위믹스 제네시스, DCG 부도 임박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 두 가지 안정성과 확실성이 확보가 안 되면 2023년도 힘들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그 섹터를 얘기할 거예요. 이 섹터 가져가시면요, 2023년도 그냥 가져가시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보다 안전한 게 있을까요? 대한민국 정부보다 삼성전자가 더 안전하다는 이야기를 우리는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
1300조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빈살만, 만수르보다 100배 자산을 갖고 있는 이분보다 안전한 게 있을까요? 그런데 이 안전한 분들이 이 두 분이 합쳐졌습니다. 그게 바로 네옴시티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네옴시티를 여러분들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사우디, 이란, 이집트, 수단, 여기 중동에서 일하시는 우리 큰 형님들 다 아실 겁니다. 오일머니가 최고라는 거 더 잘 아실 겁니다. 오늘 저는 삼성전자와 1300조의 이 두 가지가 합쳐져 있는 코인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코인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드릴 거고요. 스치기만 해도 지금 주식시장에서는요, 상한가 진입하는 게 바로 사우디 그리고 네옴시티입니다. 이 네옴시티의 강력한 힘, 삼성전자의 강력한 힘, 이 두 가지를 합쳐놓은 코인 상단에 전화번호 1번이라고 주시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1번 주시고요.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옴시티의 가장 핵심 키워드는 건설, 태양광, 수소, 자율주행, 스마트 물류, UAM, AI, 로봇, 클라우드. 이거 다 누가 잘합니까? 우리나라가 둘째가라면 서럽습니다. 건설하면 중동건설이고요. 태양광하면 한화솔루션 OCI고요. 수소 세계 최초로 만든 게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수소법을. 이 모든 거를 잘하는 사람들이 여기 앉아있네요. 그렇죠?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 두 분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도 그럴 것이 네옴시티의 미래 스마트형 도시는요, 핵심 키워드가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 하면 우리가 이야기하겠죠? 바로 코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엄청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삼성은 코인 좋아합니까? 싫어합니까? 무지 좋아하죠. 왜? 아르고 대놓고 투자하고 있고요. 삼성 지금 계속해서 이거 암호화폐 관련돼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00조짜리 지금 여기 플러스 알파가 돼버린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우디는요, 처음에 사용 자체를 불법으로 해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야, 두바이를 보니까 돈이 이게 엄청난 돈이네. 글로벌 crypto hub로 되니까 돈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네. 네옴시티 만든 이유가 뭡니까? 오일머니 탈피하려고 만들었는데, 야, 이게 진짜 돈이구나. 그러면서 빈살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블록체인 웹3 암호화폐 하세요. CBDC 진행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하겠다는 겁니다. 네옴시티 최고 경영자는 네옴시티 AI 과학기술, 이거 다른 말로 블록체인입니다, 여러분들. 대놓고 하는 우리 삼성 플러스 1300조의 네옴시티가 결합되어 있는 그 코인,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안내드릴 겁니다. 상단에 2429-5330 1번으로 보내주시면 2023년 가장 핵심 키워드의 코인, 그 코인 여러분들께 무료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